그리고 이론적 배경 역시 어, 말씀드린 것처럼 음, 이론과 크게 보면 선행연구 검토로 나뉠 수 있습니다. 물론 우리가 쓰고자 하는 주제가 제도적인 거고 정책적인 거면 이제 그런 제도적인 현황이나 개요도 설명이 돼야 될 겁니다. 그렇지만 어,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분석을 하기 위해서 이론적 근거가 무엇이고 또 거기에 분석 프레임워크의 모형이 무엇, 모델이 무엇인지, 그리고 관련된 어, 선행 연구가 어떻게 주로 어, 전개가 됐는지, 그래서 그 선행 연구와 우리 논문과의 공통점과 차별성이 무엇이다, 이런 것들이 어, 제시가 돼야 되기 때문에 목차 또한 이론적 배경에 우리가 아까 제도적이고 정책적인 부분도 현황과 개요를 써주지만 또 변수별로, 변수별로 반드시 개념적 정의, 분석을 하기 위한 어, 이론적 근거가 되는 학자들의 개념적 정의나 이론 모형, 그 다음에 그 개념적 정의와 모형 이론에 따라서 도출된 측정 도구가 어떤 건지 반드시 설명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특히 혼자 쓰신 분들이 좀 시행착오를 겪고 오류를 범하는 게, 어, 삼 장의 변수 조작적 정의할 때는 어떤 연구자와 어떤 학자들 거의 변인을 이렇게 인용했다라고 썼으면서 이론적 배경에는 또 그 변인에 대한 설명을 보면 다른 학자들이나 연구자들의 그 이론과 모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삼 장에 우리가 그 해당 변수에 대한 조작적 정의한 학자들이나 연구자들의 이론과 척도는 반드시 이론적 배경에 설명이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선행연구 검토도 변수별로 내가 쓰고자 하는 독립변수, 종속변인, 뭐 조절변인, 매개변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변수별로 선행연구를 스터디해서 홍길동 몇 년 논문은 뭐라 돼 있고 김길동 몇 년 논문은 뭐라 돼 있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내가 자의적으로 기술을 해줍니다. 요약을 해줍니다. 그렇게 쓰기보다는 선행연구 검토도 변수 간의 관계를 본 기존의 선행연구들이 어떻게 연구되어 있는지를 검토를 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선행연구도 변수별로 선행연구를 나열식으로 쓸 게 아니라 변수 간의 관계를 연구한 선행연구를 찾아서 주로 어떻게 했는데, 어떤 연구 흐름으로 했는데 우리 연구는 거기에서 다른 변인과의 관계를 좀 더 다른 관점에서 분석을 한다든가, 아니면 깊이 있게 다른 좀 좁혀서 깊이 있게 분석을 한다든가 그런 차별성을 부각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론적 배경도 어, 정책적이고 제도적인 거 현황과 개요 써주고, 그 다음에 변수별로 학자들의 이론과 모형, 그리고 변수 간에 관계된 선행연구 검토 위주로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.